사랑의 메아리. 시애틀 중앙교회 전인성 목사입니다.
사랑의 메아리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을 본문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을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이 말씀은 언뜻 보면 조금 이상해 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하셨던 명령이 있습니다. 그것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떤 신학자가 성경에서 이 명령을 세어보았더니 삼백육십 번이 나온다고 말한 적도 있습니다. 요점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말씀 중에 한 가지가 이사야서에 나오는 말씀이죠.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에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복음서에 보면 풍랑에 노를 젓던 제자들이 죽을 지경이 되었을 때에 예수님이 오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고난과 시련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반복하여 말씀하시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두렵고 떨림이란 무슨 의미일까요? 이 구절 전체를 보면 조금 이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바울은 과거에 빌립보 성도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때 그들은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바울이 감옥에 있으니 그들과 함께 하지 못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항상 말씀에 복종하고 순종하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는 말씀의 의미는 혹 순종치 않는 자리에 있지 않도록 조심하여 경건하게 살도록 결심을 촉구하는 그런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한번 구원을 얻었으면 이제 영원한 구원을 얻었다고 방심하지 말고 방탕한 삶을 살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원에 관하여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번 구원을 얻었으면 순종하지 않아도 되는 것일까요? 성경 말씀 가운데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을 가만히 보시면 좀 더 명확하게 구원에 관한 도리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늘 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이 말씀에 보시면 이 말씀은 믿지 않는 사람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고 이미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경험한 사람에게 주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 번 믿었으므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시작할 때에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는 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역시 히브리서 이 장 일 절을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들은 것을 우리가 더욱 간절히 삼갈지니 혹 흘러 떠내려 갈까 염려하노라. 들은 복음의 말씀을 더욱 간절히 삼가하지 아니하면 흘러 떠내려 갈까 염려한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을 하기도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그러므로 두려움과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구원을 얻은 우리는 성령과 매순간 협력하여 구원의 완성을 향하여 전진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더욱더 온전하게 형성되어지는 그날까지 중단하지 말고 뒤로 물러가지 말고 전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은혜는 우리의 삶을 실제적으로 변화시켜주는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매일마다 기도하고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구원을 이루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될 것을 마음속에 기억하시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즉 경외심을 가지고 순종의 자리에 머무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애틀 중앙교회 전인성 목사의 말씀을 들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대한 문의나 신앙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오삼 칠삼육 사이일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메아리를 마칩니다.